이제 파종을 모두 끝낸 다음에는 육묘로 넘어가시겠는데요. 요즘은 공동 육묘장이 많이 발달이 되어 있기 때문에 이렇게 자동 육묘 시설이 갖춰진 곳이 상당히 많으시죠. 자, 먼저 육묘를 하기 위해서는 금방 파종한 모상자를요, 출하실에서 암흑 상태에서 싹을 틔우는 과정을 거칩니다. 자, 얘네들을 출하라고 하는데요. 싹이 땅을 뚫고 올라오는 것을 말합니다. 이때는 충분히 가습을 해주셔서 완전히 뿌열 정도로 가습기를 가동해 주시는 거 중요하고요. 온도는 삼십삼 도를 계속 유지해 주셔야 됩니다. 자, 이런 상태에서 이, 삼 일 정도 놓아두게 되면 하얀색의 모가 이제 출하를 하게 되는데요. 이때는 하얀색 묘기 때문에요. 이것을 녹화를 시켜주기 위해서 녹화장으로 이동을 하게 됩니다. 자, 녹화는 엽록소를 서서히 만들어주는 곳이 되겠는데요. 이때 너무 강한 광에 노출이 되거나 아니면 온도가 십 도씨 이하로 너무 떨어질 경우에는 엽록소 생성에 방해를 받아서요, 모가 초록색이 되지 못하는데요. 이런 것을 백화모 현상이라고 말합니다. 자, 이 백화모 현상이 생기지 않도록 약한 광에서 서서히 녹화를 시켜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이, 삼 일 뒤에는요, 육묘를 해주시면 되는데요. 초기에는 관수가 중요하기 때문에 오전에 꼭 한 번씩 관수를 해주시면서 육묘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다음은 일반 농가에서 하는 부직포 못자리 방식입니다. 자, 일반 농가에서는 육묘 시설이 갖춰져 있지 않기 때문에 바로 본답에다가 못자리를 만들어서 치상을 하게 되는데요. 이때 역시 싹을 먼저 틔워주는 과정을 거치셔야 됩니다. 한 열 단 정도 쌓아가지고 이불 같은 것들을 덮어주신 상태에서요, 암흑 상태를 유지해 주시면 출하가 되고요. 요 상태에서 못자리를 치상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부직포를 위에 덮어주시면서 이양 전 칠 일 정도까지 계속 육묘 관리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나서 칠 일 후 이양을 해주시면 되겠는데요. 이때 주의할 거 한번 살펴보실게요. 자, 이 농가는 못자리를 치상했는데도 불구하고 시간이 지나도 모가, 어, 싹이 올라오고 있지를 않죠. 조금 더 가까이서 보시면 자, 싹이 올라오지 않는 것을 보이실 겁니다.
자, 요 상태를 보시면 흙 안에서 싹이 맴돌고 위에 출하를 하지 못하는 이런 상태가 되겠는데요. 이 농가는 세 가지의 피해를 받은 것입니다. 먼저 첫 번째는요, 싹 틔우기 과정을 생략한 농가입니다. 자, 출하가 충분히 이루어지지 않은 상태에서 이렇게 못자리 치상을 했는데다가 못자리의 땅이 균형 있게 균등하게 고르지 못했기 때문에 일부 못자리에서는 물이 상자 위로 올라오는 현상이 발견됩니다. 그리고 저온이 계속되었었기 때문에 이 싹들이 제대로 크지를 못하고 있었던 것이죠. 이 세 가지 상태가 복합되면서 이렇게 못자리에 피해를 받은 대표적인 사례가 되겠습니다. 따라서 부직포 못자리에서 중요한 세 가지는요. 육묘 상자 위로 물이 올라오지 않도록 관리해 주시는 것, 그리고 싹 틔우기 과정을 절대 생략하지 않으시는 것, 그리고 저온에서 부직포 못자리는 취약할 수 있기 때문에 항상 온도 관리에 신경 써주시는 것, 요 세 가지 꼭 명심하셔야 되겠습니다.
용곡면의 사례입니다. 이날 바람이 엄청 불고 날은 추웠어요. 어? 모들이 아직 노란색이네요. 이 농가는 하우스에서 녹화를 하지 않고 바로 경화장으로 나와 이렇게 차광막을 씌워 녹화를 하고 계셨는데요. 이런 게 백화모 현상인 건가요? 전문가를 불러볼까요? 센터야 도와줘!
녹화가 진행되지 않는 경우는 크게 두 가지 경우가 있습니다. 먼저 너무 강한 광에 노출이 되거나 야간 온도가 십 도씨 이하로 떨어지는 날수가 계속되어 엽록소 생성에 문제가 생겨서 백화모 현상이 나타나는 경우가 있는데요. 이 농가의 경우는 백화모 현상은 아닙니다. 하우스 안에서 녹화를 시키지 않고 바로 경화장으로 나왔기 때문에 저온에 계속 노출이 되어서 녹화가 지연되고 있는 현상으로 보이네요. 온도를 이십오 도 정도로 적절하게 유지해 주시고요. 약한 광에서 서서히 녹화를 시킨다면 큰 문제는 없겠는데요. 자, 이 사례는요, 백화모 현상에 관한 사례였습니다. 물론 이 농가는 저온 때문에 녹화가 지연되는 현상이었고요. 자, 백화모 현상 같은 경우에는요, 온도 관리 잘 해주시고요. 그리고 서서히 녹화를 시키면 큰 문제는 없는 생리 현상이 되겠습니다. 자, 다음 사례 보시겠습니다.
풍양면 사례입니다. 출하실인데요. 온도와 습도는 적당했지만 지제부에 곰팡이가 나타나고 있습니다. 이 농가는 매년 곰팡이가 발생했고 작년 상토도 재사용하셨다고 하네요. 다음은 지보면 출동입니다. 모가 말라 있어요. 전형적인 뜸모에 의한 현상으로 보이는데요.
이 농가는 물을 대지 않고 육묘 중이셨어요. 지제부에 곰팡이도 보이고 뿌리 활력도 많이 떨어져 있습니다. 심각한 상황으로 보이는데요. 그렇다면 전문가를 불러볼까요? 센터야 도와줘!
잇꽃병과 뜸모가 발생했군요. 자, 잇꽃병과 뜸모는요, 거의 유사한 환경에서 발병이 되는데요. 너무 건조하거나 아니면 너무 다습해 물관리가 잘못되어 있거나 아니면 일교차가 너무 클 때 많이 발생합니다. 모가 마르는 현상은 거의 유사하지만 약간의 차이점은 있습니다. 먼저 잇꽃병은 곰팡이에 의해서 생기는 병이 되겠고요. 뜸모는 생리장애에 의한 현상이기 때문에 병은 아닙니다. 잇꽃병은 지제부에 곰팡이가 발생하면서 지제부가 약해지지만 뜸모는 뿌리 활력이 약해지면서 뽑으면 뿌리채 힘없이 뽑히고 맙니다. 이렇게 구별을 하실 수 있겠죠. 자, 잇꽃병과 뜸모는 모두 뿌리의 활력이 약해지면서 결국 시들어 말라 죽게 되는데요. 이때 우리 예천군 농업기술센터에서는 뿌리 활력을 도와주는 미생물인 비에이를 처방하고 있습니다. 그 외에 적절한 약재를 추가하시면 되겠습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예방이겠죠. 따라서 알맞은 물관리와 온도관리 잊지 마시고요. 한번 발병된 잇꽃병은 계속 나타나기 때문에 반드시 출하실과 육묘상자를 소독해주세요. 자, 두 번째 사례를 보셨는데요. 바로 뜸모 현상과 잇꽃병 현상입니다. 자, 둘 다 뿌리 활력이 약해지는 현상인데 항상 온도 관리와 물 관리 철저하게 해주셔야 되겠네요. 자, 다음은 세 번째 사례 보시겠습니다.
호명면으로 출동!
논물이 깊게 안 돼가지고 이게 피해를 입으셨어요.
좋은 피해가 발생했네요. 이틀 전 기온이 영하로 떨어져서 육묘에도 피해를 많이 받았습니다.
보통 이제 영하까지 떨어진다 그러면 보통 한 이, 삼 일 전부터 논물을 좀 깊게 대주시거든요. 이런 거는
피해 증상에 대해서 상세히 설명해 드리고 있는데요.
이거는 지금 여기 온도가 조금 더 저쪽이 더 심하잖아요.
피해 증상이 심각한 부분과 경미한 부분에 대해서 비교하여 설명해 드리고 있습니다.
얘네들은 이파리 색깔이 그래도 좀 여기는 좀 파랗게 보여요.
자세한 전문가의 의견 들어보도록 할까요?
자, 사월 십오일자를 기준으로 해서 기온이 마이너스 삼 도까지 떨어졌습니다. 이 상황에서 농가는 물을 깊게 대지 않은 상태에서 저온 피해를 받았는데요. 이런 경우 위 끝이 마르는 현상이 발생합니다. 이런 경우는 경미한 경우고 곧 회복이 되지만 이렇게 전반적으로 다 같이 마른 경우는 회복이 힘들 수 있습니다. 따라서 저온 피해를 막기 위해서는 물을 항상 깊게 대주셔서 피해를 막으셔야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육묘 초기에 온도가 많이 낮아지면서 생긴 사례였는데요. 온도가 마이너스 기온까지 떨어질 때는 부직포 모짜리를 할 때 물을 다소 깊게 대주셔서 어느 정도 보온을 해주시는 거 잊지 말아주세요. 자, 이렇게 육묘 과정이 모두 끝이 났습니다. 자, 다음 시간에는 본답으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